요한복음에 있는 말씀 지난번에 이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이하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백사십이 쪽, 백사십이 쪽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이하 십팔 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사 절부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세상에 많은 종교들은 거의 대부분이 사실은 다 그렇죠. 사람이 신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렇죠? 사람이 신을 찾아가야 돼요. 또는 뭐, 뭐, 도를 닦아서 찾아가든, 선행을 통해서 찾아가든, 종교가 가르치는 율법을 잘 지킴으로 찾아가든, 사람이 신을 찾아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신을 찾아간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교에는 굉장히 뭐가 중요하냐면 사람의 행위가 중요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무엇을 행했느냐, 그것을 얼마만큼 열심히 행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모든 종교는 행위의 종교요, 율법의 종교입니다. 근데요, 여기에 결정적인 문제가 있어요. 사람이 죄인인데 어떻게 여러분 진리를 찾을 수 있겠으며, 사람이 죄인인데 어떻게 온전한 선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한 손으로는 선을 행하면서도 동시에 다른 손으로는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이 사람인데 말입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율법을 지켜요. 근데 마음은 여전히 악으로 가득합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처럼 독사의 자식들, 회칠한 무덤 같다. 무덤을 기쁘게 회를 칠해가지고 깔끔하게 해놓은 것 같지만 그 안에 시체가 있는 것처럼 속에는 악으로 가득하다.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사람입니다.
여전히 그 마음이 있다. 교육을 뭐 교육을 계속 받고 나이가 들고 교양을 쌓아도 이 마음에 있는 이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거짓과 욕심을 어떻게 사람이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안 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 본성, 이 죄에 끌려다니는 이 제 본성, 선을 행하고자 하지만 악이 함께하는 이것을 사람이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아멘.
그게 기독교입니다. 다른 종교하고 달라요. 사람이 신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신이 사람이 되어 찾아오신 종교. 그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이야기죠. 십사 절 다시 한번 요절 말씀 십사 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예수님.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 영원전부터 계셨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하나님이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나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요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알면요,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걸 알면. 여러분, 이걸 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간절함과 비교할 수 없는 간절함으로 예수님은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를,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를. 기도를 왜 하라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신데 그냥 이루어지면 될 걸 뭘 기도를 하라 그래요? 관계를 맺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은 관계를 맺고 싶은 거예요. 이 관계가 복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는 것이 예배죠. 예수님과의 관계, 성령님과 관계가 잘 되는 것이 기도죠. 그것이 뭐예요? 말씀이죠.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복이에요. 뭔가 눈에 보이는 복을 찾지 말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한다.
신통하며 인통하고 인통하며 불통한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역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성령님과의 관계 안에서 전혀 흐르고 통하고 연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만나기를 원하는 간절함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요. 오늘 이 밤 바로 여기 이 자리에도 예수님은 임마누엘로 여기 찾아오셔서 사실은 우리의 마음 문을 오늘 이 저녁에도 두드리고 계셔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 우리를 찾아오셔요. 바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더불어 먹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와 친밀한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의 교제로 인하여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사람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과 기쁨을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기도를 멈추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떠나고 이 기도를 멈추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은 나를 만나주지 않는다 때가 있어요. 언제까지 예수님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언제나 예수님 나를 만나줄랍니까? 언제나 이 기도에 내가 이토록 눈물 뿌려 기도하는데 언제까지 이 기도를 멈추지 않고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주님이 멀리 내 삶에서 떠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러나 그럴 때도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우리의 상황과 모든 문제에 상관없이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먹구름이 막 팍 끼고 비바람이 몰아치고 태풍이 몰아칠지라도 그 너머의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우리는 뭐만 봐요? 먹구름만 봐요. 당장 막 불어오는 태풍의 마음을 빼앗겨서 그 뒤에 치료하는 광선을 가지고 변함없이 크게 떠있는 그 구름 너머에 태양은 보지 못해요. 주님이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걸 알지 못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여기 이 자리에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에요. 때로 여러분, 그런 시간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연단하시는 거예요. 연단. 여러분, 가뭄 가운데 나무가 뿌리를 더 깊이 내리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 것은 그 시간을 통해 우리의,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 깊은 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런 연단의 과정을 통해 이전보다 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성숙한 그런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자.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자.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자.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자.
아멘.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을 갈망해야 돼요. 여러분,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나를 찾아오셨어요.
아멘.
이거보다 큰 은혜가 어디 있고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갈 길을 몰라 방황하며 소망 없이 살던 우리를, 나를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여러분, 어쩌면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병으로 고통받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로 인하여 절망하고 울고 있는 우리를, 나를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어요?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어요? 죄의 종노릇하며 지옥을 향해 가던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 나를 찾아오신 이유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아멘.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랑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이 사랑은 아버지 집에 이르도록 이르는 그 사랑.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도 이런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고, 예수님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신,
아멘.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시는 유일한 진리 되셔요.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보여주시고, 우리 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팔 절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이 독생하신 하나님 누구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고 하면요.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아멘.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이것, 이 말씀을 풀어서 이렇게 쉽게 풀어서 이렇게 새번역 성경은 번역해 놨어요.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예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어요. 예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요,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께로 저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인생을 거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께만 인생을 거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인데 여러분, 이 길을 왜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좁은 길, 험한 길, 십자가 길이기에 다른 길을 찾겠다고 말합니다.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걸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넓은 길, 편안한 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혹시 그런 길이 있으면 여러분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저도 그 길로 갈랍니다. 힘들어요. 저도 그 길로 갈랍니다.
여러분, 넓은 길, 편안한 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다면, 넓은 길, 편안한 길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넓은 길, 편안한 길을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기꺼이 저는 그 길을 갈 것입니다. 그러나 단언컨대 그런 길은 없어요. 그런 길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이유가 없죠. 성경이 가르쳐주는 기독교의 진리는 거기에 있지 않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에 가는 길은 끝까지 가면 천국이요, 포기하면 지옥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보면 이렇게 말합시다. 끝까지 가면 천국이고 포기하면 지옥입니다.
끝까지 가면 천국이고 포기하면 지옥입니다.
그게 여러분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에요. 다른 길이 없어요. 예수 믿고 따라가는 이 좁은 길을 포기하는 순간 넓은 길을 바로 걷게 되는 거예요. 그 길은 편할 거예요. 찾는 사람이 많으니 외롭지도 않을 것입니다. 좁은 길을 걷는 사람들을 보면서 왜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저렇게 고생을 사서 할까? 그렇게 비웃는 자들도 있어요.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사랑하는 여러분, 거꾸로 생각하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에 돌이킬 수 없는 인생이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한 번뿐이기 때문에, 한 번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끝까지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주저앉을 시간도 없이 주님이, 주님이 그 길을 삼십, 서른세 살에 삼 년의 공생애를 통해 하나도 세상에 자기 자신을 위해 쓴 시간도 없고 세상에 빼앗긴 시간도 없고 아버지가 주신 그 시간표를 따라서 한 걸음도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서 나에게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구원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한 번뿐인 인생이 있다면 주님을 따라가는 이 길에서 물러서지 말고 기회를 붙들고 이 길을 저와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잘 걸어가야 돼요. 돈 많이 버는 길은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어도, 성공한 길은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어도, 세상 즐거움과 쾌락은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어도 이 길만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어요. 다음 세대와 주일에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우리가 이 소망의 길을, 이 사명의 길, 이 천국 소망의 길, 천국 길을 잘 걸어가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이 길로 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데요.
좁은 길, 험한 길, 십자가의 길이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길만이 진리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라는 것. 이 길을 걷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이룰 수 없으니 우리가 이 길을 잘 걸어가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도 이웃과 성광면의 많은 사람들도 이 길로 우리와 함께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절대로 알지 못하는 비밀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압니까? 그게 뭘까요? 그것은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이고 십자가 길인데 이 길을 걷는 자에게는 넓은 길을 걷는 사람이 도무지 알지 못하는 평안과 기쁨이 있다. 육신은 넓은 길을 걷는 사람이 편하겠지만 마음의 평안은 좁은 길을 걷는 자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육신의 쾌락과 세상 즐거움은 넓은 길을 걷는 사람에게 있지만 하늘 아버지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의 기쁨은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있더라는 거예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니 나를 위해 신나게 살아보자고 외치며 넓은 길, 편한 길을 가는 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허무함과 이유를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있지만, 그런데 고생하며 힘들게 십자가 좁은 길을 가는 자에게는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은 만족이 있고 죽음도 두렵지 않은 담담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에요. 넓은 길, 편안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좁은 길을 또 걸어가는 자들에게 있는 비밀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마무리해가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인데 그 은혜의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바로 나를 찾아오셨어요. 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진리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좁은 길이기에 찾는 이가 적습니다. 십자가 지고 가는 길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하기에 세상 염려와 재물과 세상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으면 걸을 수 없는 길입니다. 환난도 있고 핍박도 있습니다. 그래서 험한 길입니다. 그래도 이 길을 걸어가야 돼요. 이 길만이 진리의 길이요, 이 길만이 영생의 길이기 때문에.
아멘.
근데 우리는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넉넉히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아멘.
우리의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걸어가기 때문에. 우리 혼자 걷는 게 아니에요. 우리 혼자 걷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되어서 우리와 함께 걸어가는 길이니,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니 그 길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이기에 쉼이 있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과 찬양이 넘치는 것. 바라기는 은혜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진리이신 예수님만 붙잡고 끝까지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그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사명과 천국의 소망을 전수해 줍시다. 물려줍시다. 나는 믿음의 부모로서, 믿음의 어른들로서 여러분 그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돼요.
아멘.
그리고 내가 이 사명의 길, 십자가의 길, 소망의 길, 천국의 길을 잘 걸어가서 너희들도 이 길을 결코 포기하지 말라. 끝까지 이 길을 나를 따라서 잘 걸어가서 천국에서 꼭 우리가 함께 만나자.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믿음의 부모로서, 믿음의 어른으로서 반드시 해줘야 해요. 세상 사람들은 막 승진하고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옷, 좋은 차를 타고 막 집을 이십 평에서 막 육십 평으로 옮기고 그러면 아이고 잘 됐네 좋다 그러지만 우리는 그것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천국의 길에 있는가? 자녀들이 이 길에 있는가? 함께 지금 하늘 향해 가는 길에 함께 가고 있는가? 여러분, 한 길을 함께 가고 있는가? 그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서 자녀들에게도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이웃과 성광면 사람들에게도 오늘 우리가 이 길을 잘 걸어가서 많이들 옳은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이 여기 은혜로 진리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상 끝날까지 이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나와 동행함을 믿으며 끝까지 이 길을 잘 걸어감으로 나만 아니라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이웃과 성광면의 많은 사람들이 이 길로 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며 아버지, 이 사명과 천국의 소망, 이 사명의 길, 소망의 길, 천국 가는 길을 끝까지 걸어감으로 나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길로 또 자녀들도 함께 걸어가서 천국에서 다 함께 만날 수 있는 복된 역사가 모든 곳에서 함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